할렐루야. 오늘은 6월 16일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아멘. 오늘의 큐티 본문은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16절을 보면 바울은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도착하기 위해 작정했다고 하죠. 성도 여러분, 바울은 왜 이토록 예루살렘에 가려고 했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 이유를 말하지 않지만 로마서는 말합니다. 로마서 15장 25에서 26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아멘. 즉 사도 바울이 빨리 예루살렘으로 가고 싶어하는 이유는 전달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방 교회가 복음을 들을 수 있었던 이유는 예루살렘 교회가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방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에 늘 빚진 마음이 있었을 테죠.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가 갑자기 힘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로마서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우리에게 영적인 것을 나눠주었으니 우리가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 그래서 바울은 그 어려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한시라도 빨리 예루살렘에 가던 것이었습니다. 그 재정적으로 너무 어려운 상황에 예루살렘에 바울이 도착하면 어떻게 될까요? 연보를 가지고 갔으니 분명 그 교회 성도들이 기쁘게 맞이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후의 내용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환대가 아닌 환난과 결박이었죠. 사실 성령께서는 이미 바울에게 그가 예루살렘에 도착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사도행전 20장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에 가는데 성령이 그 길에는 환난과 결박이 있다 말합니다. 그럼 이 길을 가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한 사람이 일을 시작하는데 그 길이 고생길로 보입니다. 그래서 너 글로 가면 너무 힘들어 라고 말하면 그것은 가라고 하는 것입니까? 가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까? 이 말은 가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바울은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 에베소의 장로들과 작별을 한 뒤 배를 타고 출발해 고스와 바다라를 거쳐 두로에 내립니다. 그런데 그곳에 있던 주의 제자들이 또 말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고.
4절은 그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 말했다고 하죠. 그 길에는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지 말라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또 어떤 선택을 할까요? 네, 맞습니다. 그럼에도 예루살렘에 가겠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누가 상식적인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예루살렘에 가려는 바울일까요? 아니면 말리는 제자들입니까? 그곳으로 가면 고난이 있다고 성령께서 말하는데 그럼 가지 말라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이들은 모두 똑같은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것을 보고도 해석이 다른 것이죠. 바울은 아, 내가 가야 하는 길에 고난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지만 제자들은 아니, 성령께서 보여주셨잖아요. 이 길에는 고난과 핍박이 있다고요 라고 말하는 것이죠. 대체 어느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오늘 성령께서는 누구의 주장이 옳은지를 말하지 않고 바로 다음 사건으로 넘어갑니다. 바울은 또 배를 타고 떠나 8절에 가이사랴에 도착했다고 하죠. 그리고 그곳에 일곱 집사 중 한 명인 빌립의 가정에 묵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0절을 보면 이 빌립의 집에 아가보라는 한 선지자가 왔다고 하죠. 성도 여러분, 이 선지자가 또 어떤 말을 했을까요? 맞습니다. 그는 또 말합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당신은 결박을 당해 이방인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라고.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것이죠. 이 환상을 보고 성령의 음성을 들은 모든 사람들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생님, 예루살렘으로 가지 마십시오. 성령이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해석은 전혀 다릅니다. 오늘 13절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아멘. 이 핍박을 당한다는 환상을 보고도 바울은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성도 여러분, 누구의 말이 옳습니까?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혹은 내가 주의 뜻대로 살지 않아서 이런 고생을 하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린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만사형통의 복을 얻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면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바울을 보면 바울은 고집불통인 것이죠. 기어이 스스로 고난을 자처하는 인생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관점은 성경이 말하는 관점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람이 중심된 신앙이죠. 이 사람의 중심된 신앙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내가 고생을 안 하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만 내가 손해를 안 보고 복을 받으니까. 이런 관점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하는 이유는 나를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 17절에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분명하게 말합니다. 또 디모데 후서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이 말은 무턱대고 고난을 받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일을 시작할 때 눈앞에 환경과 상황을 보기보다는 그 너머에 계신 예수님을 보라고. 그 길이 아무리 큰 환난과 핍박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주님께 필요한 일이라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자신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어떤 일을 당할지 알고도 예루살렘으로 꿋꿋이 갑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이 연보를 필요로 하는 예루살렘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바울은 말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바라기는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 성도님들과 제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